예, 열두 시가 돼서 예정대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년서강 제사십육 대 총학생회장 장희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중대한 국가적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본이 흔들리는 지금의 위기에서 이 사회의 구성원인 대학생으로서 이 사태를 좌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다시 한번 더 우리나라의 주권이 어디에서 나오고 그 권력의 원천이 어디인지를 모두가 깨닫기를, 그리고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로의 돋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시국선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언에 앞서 함께 뜻을 밝히기 위해 사회과학부 학생회장님 김기환 학우님께서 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사회과학부 학생회장 김기환입니다. 어, 작금의 사태에 대해서 서강대학교 사회과학부는 사회과학도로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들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사회과학부에서는 국가 권력과 구조, 그리고 분립과 견제, 국가 정보의 관리체계 등 우리 국가가 꼭 지켜야 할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선배님들 그리고 국민들이 만들어온 대한민국의 민주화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최소한의 구조와 체계는 갖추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실로 밝혀진 청와대의 비선 실세 논란, 그리고 권한이 없는 개인이 정치, 경제, 문화 그 범위를 가리지 않고 권력을 남용했던 사건들은 우리의 국민들을 우롱했고 또 우리 사회과학도들에게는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권력, 그 힘, 그리고 그 권력의 주인인 국민들, 국민에 대한 공권력의 남용을 막는 수많은 체계와 구조들, 절차들, 이 나라에서 그 어떤 것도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진 지금, 우리가 배웠던 것들이 한낱 글자에 지나지 않는 것이 밝혀진 지금, 저희 사회과학부 학생들은 참담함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권한 없는 자의 사적 의사결정이 국가의 공적 의사결정을 대체하였고, 우리는 한 국가의 시스템이 얼마나 초라하게 무너져 내렸는가, 그리고 그것이 얼마만큼 국민들에게 큰 실망으로 다가왔는가를 여과 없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찌 누가 이것을 대한민국 이천십육 년 정치 풍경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언제나 사회과학도의 냉철한 비판의식과 사회 현안에 대한 참여, 그리고 질문을 해주셨던 사회과학부 학우 여러분, 그리고 서강대학교 학생사회를 만들어주셨던 서강대학교 사회과학부 학우 여러분들, 그리고 모든 서강대학교 학우 여러분들, 사회과학부 학생회는 더 이상 이 사태에 대해서 침묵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에 의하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이 기본적인 헌정 질서가 흔들리고 있는 지금 사회과학부 학생회는 경고하고 싶습니다.
헌정질서와 민주주의의 가치가 분명하게 훼손되었고 그 사태의 한가운데에 대통령이라는 국가의 최고 통수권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관련하여 모든 사실이 밝혀져 국민들 앞에 내놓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고민하고 끝까지 행동할 것입니다. 그것이 수많은 우리 선배님들이 지켰던, 피와 땀으로 지켰던 가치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소중한 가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어, 국제인문학부 학생회장님이신 김천일 학우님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청년서강 해방문단 제삼십이 대 학생회 한빛회 학생회장 김천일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장 일 조의 내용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통령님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정치인들은 이 헌법 제일 장 일 조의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계속해서 활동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국민들에게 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은 우리들로부터 나온 것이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저희의 권리를 제대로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 가장 낮은 청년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고 헬조선이니 살 길은 이민뿐이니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가히 최악이라고 평가받을 만한 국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최순실 게이트가 밝혀졌습니다. 한 개인이 대통령의 연설문에 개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 비선 실세라는 말도 안 되는 이름하에 국정을 좌지우지해온 사실들이 족족 드러나고 있고 그럼에도 계속해서 의혹은 추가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님께서는 순수한 마음이었다는 사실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사과를 하셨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의 공분은 계속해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일개 개인이 국정을 농간하고 있는 이 현 사태는 우리나라의 근간이 되는 자유민주주의의 정신과 처음에 말씀드렸던 헌정 질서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제인문학부 학생회는 이러한 현 시국을 비판하며 이에 대해 확신을 체-, 확실하게 책임을 지고 의혹을 해결할 것, 그리고 책임자에게 명백하게 책임을 물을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시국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의 훼손을 규탄한다. 청년 서강 시국선언문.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본이 흔들리고 있다. 지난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된 일명 최순실 게이트 사건은 대한민국 전, 전 국민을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국민에 의해 선출되지 않은 최순실이라는 일반인이 대통령을 통해 정치, 경제, 문화 등 국정운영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중 대부분이 사실로 판명되었다.
이에 대한 대통령의 대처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드는 일이었다. 자신의 임기 이래 최초의 대국민 사과에서는 순수한 마음뿐이었다는 변명과 책임 회피만이 존재했으며 그 안에 진솔함은 없었다. 현 정부의 무능함과 무책임함이 이번에도 여실히 드러난 것이다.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라 불릴 수 없음은 만천하에 밝혀졌다. 우리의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의 역사는 완전히 부정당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에 의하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러나 우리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대한민국의 주권은 최순실에게 있었고 모든 권력은 최순실로부터 나왔음을 목도하였다. 지난 사 년 동안 이 헌정 질서는 개인에 의해 파괴된 것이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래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써 힘겹게 쌓아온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박근혜 대통령 취임 사 년 만에 무너지고 부정당하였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는 헌법의 첫 문장은 허울만 좋은 소리가 되었다. 이 문제는 상식과 비상식의 싸움이고 민주주의의 상실의 문제이다. 우리는 상식을 위해 잃어버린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 나설 것이다. 우리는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선거로 선출된 대통령이 본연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한 민간인이 국가를 휘두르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다. 이에 우리의, 우리가 취해야 할 행동은 명백하다. 우리는 앞으로 일 년 동안 벌어질 민주주의에 대한 또 다른 위협과 그리고 헌정질서의 훼손을 방기할 수 없다. 박근혜 대통령은 모든 의혹에 대한 국민의 물음에 답하라. 대한민국 현실 가운데 서 있는 대한, 대학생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민주주의를 욕보이고 국민들의 믿음을 저버린 최순실 게이트를 규탄하며 현 정권이 마지막 책임을 지길 바란다. 이를 위해 우리는 우리의 선배들이 그래왔듯 침묵하지 않을 것이며 행동의 전선에 나설 것을 선언하는 바이다. 청양서강 학생회 일동. 예, 감사합니다. 네, 문제 제기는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태 해결의 기미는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부디 박근혜 대통령께서 마지막 책임을 수행하시길 바라며 본 시국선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